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개역성경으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한남교회 교우 여러분, 본회퍼와 함께하는 종교개혁의 달 두 번째 주일입니다. 지난주에는 값비싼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니라 값비싼 은혜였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값비싼 은혜를 값싼 은혜로 변질시킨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맛을 잃은 소금이 되어 밖에 버려져 밟힐 뿐입니다. 값싼 은혜는 교회와 신앙의 원수인 것입니다. 이번 주일 주제는 나를 따르라 하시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복종한 사람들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복종한 사람들만이 믿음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것은 나를 따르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했다는 것이요, 그 말씀을 지속적으로 따름으로 믿음에 굳게 서 있는 제자라는 뜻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에 나를 따르라 하셨고 제자들은 이에 대해 즉각적으로 복종하고 따랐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것이므로 부르심에 대한 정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의 제자가 되려면 부르심에 복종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복종하려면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르라 말씀을 하십니다. 즉 지금까지의 생활과 결별하고 옛것을 뒤로하고 걸어 나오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전적으로 복종하기 어려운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오로지 복종함으로써만 예수님과 친교를 맺을 수 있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고 믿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에 그를 따라 나서는 첫걸음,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입니다. 이 첫걸음은 나중에 이어지는 걸음과는 질적으로 다른 걸음입니다. 여러 갈림길 중에서 어떤 한 길을 걸어갈 때 내딛는 첫걸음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따르라 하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복종하고 따르는 첫걸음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시작이요, 그 첫걸음을 뗀으로써 제자가 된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될 것이고, 그리하여서 신앙 고백을 하게 될 것이고, 십자가 고난 이후에도 믿음으로 예수님의 길을 지속적으로 걸어갈 것입니다. 나를 따르라. 이 부르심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또 자연을 통해서, 이웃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듣습니다. 예를 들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실 때에 우리는 그 말씀에 복종해야 비로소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실 때에 복종하는 것이 그분을 따르는 제자가 되는 길입니다. 범사에 감사라고 하실 때에 고난 중에서도 감사하는 것이 제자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심으로 제자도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의 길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부르실 때에 복종한다고 하는 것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원했지만 나를 따르려면 하신 전제 조건을 포기하지 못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 청년이 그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을 때에 그는 버릴 것이 너무 많아 근심하고 돌아갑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오늘 본문 말씀은 해석하기 난해한 본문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되려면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심지어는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해야 한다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게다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만 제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난해한 말씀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난해한 말씀이 아니라 너무도 분명한 말씀입니다. 먼저 이 말씀이 가지는 첫 번째 의미는 나를 따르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홀로 결단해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단독자로 개인적인 결단을 해야 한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의 의지와는 별개로 자기 자신이 스스로 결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대신 신앙생활을 잘해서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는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직접적인 관계를 맺고 살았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그 사이에 예수님이 끼어들겠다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심지어는 제자가 되기로 결단하는 그 사람의 목숨까지도 예수님께서 중간에 끼어드시겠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신학적으로 정리하면 이런 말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예수님께서 존재하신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예수님께서 존재하신다. 또한 사람과 현실, 일상의 삶 사이에도 예수님께서 존재하신다. 그래서 항상 예수님을 중보자로 삼고 살아가겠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전에는 직접적으로 관계를 맺고 살아가던 부모와 처자와 형제, 자매와의 관계를 단절하고 그 사이에 예수님을 놓고 새로운 관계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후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도 예수님은 중간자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 없이는 하나님께도 이룰 수 없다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중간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야만, 거쳐야만 하는 것이다. 모든 것이 그분의 말씀을 거쳐야만 하는 것이다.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영어 전치사 중에서 스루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관통해서, 통과해서 라고 해석되는 전치사인데 이미지로 나타내면 원에 들어갔다가 통과하는 것입니다. 즉, 나를 따르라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중보자이자 중간자가 되어주시겠으니 복종하는 사람들은 이제 세상의 모든 것들과 관계를 맺을 때에 직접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관계를 맺겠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도 이해가 될 것입니다. 부모나 아내나 자식이나 형제나 자매, 심지어는 자기의 목숨까지도 미워하라고 하는 말씀은 정말 그들을 미워하라 이런 말씀이 아니고 그들과 관계를 맺을 때에 직접적으로 관계를 맺지 말고 예수님을 통해서, 즉 예수님을 매개로, 하나님의 말씀을 매개로 관계를 가지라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에 대해서, 또 자식이나 형제자매에 대해서, 한 사람의 목숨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까? 사랑하라 하셨어요. 그리고 온 천하보다도 귀한 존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예수님을 따르기 전에 직접적인 관계를 맺고 사랑하는 것과는 질적으로 다른 사랑을 하게 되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즉 에로스의 사랑에서 아가페의 사랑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을 보십시오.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매개로 하지 않는 부모사랑, 자식사랑, 형제자매 혹은 자신에 대한 직접적인 사랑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 직접적인 사랑에 누구도 끼어들 것을 허용하지 않으며 심지어는 예수님조차도 끼어드는 것을 거부합니다. 그러니 사랑한다고 했는데 어떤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까? 마마보이를 만들고 자기의 삶 하나 책임질 수 없는 나이 만든 나약한 어른들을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려면 예수님을 우리의 중간자, 중보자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보고 세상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보고 세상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지혜로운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합니다. 우리는 저마다 지고 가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십자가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자, 이와 같은 말씀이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에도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누구에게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 즉 지고 가는 십자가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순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순간 자신이 직접 지고 가던 세상의 무거운 짐과 수고를 내려놓고 그분이 지어주시는 짐과 멍에를 메고 간다, 메고 가야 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을 따른 후의 멍에는 예수님이 함께 지심으로 그분을 통하여 지게 되므로 쉽고 가벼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즉 그분 예수님과 그분의 말씀이 우리 삶에 끼어들 때, 중간자가 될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여전히 살아가지만 세상을 이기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어떠한 직접성도 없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거치고 그의 말씀을 거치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예수님과 그의 말씀을 거치지 않으려고 한다면 값싼 은혜에 취해서 비틀거리며 살아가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제 길을 걸어가지 못하면 그 이름표만 달고 살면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신만 손가락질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합니다. 성령을 망령되게 하는 것이므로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그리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부르시며 나를 따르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명령에는 복종 아니면 불복종이 있을 뿐이요 다른 선택은 없습니다. 이미 여러분은 이 부르심에 복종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이 중간자가 되게 하시길 바랍니다. 범사에 그리스도를 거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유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거둠기도 드리겠습니다. 나를 따르라고 우리를 부르신 주님, 그 명령에 복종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단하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하오나 주님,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제자답지 못한 삶을 살아가므로 하나님의 값비싼 은혜를 값싼 은혜로 바꿔버릴 때가 많습니다. 다시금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어 그 길을 걸어가고자 하오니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항상 주님을 경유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